엉덩이 왼쪽은 떠 있는 상태. 셋. 바닥이 안 닿게. 넷. 후 골반이 수평이 되게. 다섯. 얘네 계속 굴려주세요. 네. 여섯. 후 왼 발끝 당기고 일곱. 세 번. 네.
먼저 왼쪽으로 갈게. 오른다리 뻗을게요. 천천히 하나, 후, 반대쪽으로 바로 둘, 후, 셋, 쭉 피세요. 후, 넷, 후, 다섯.
그러니까 싸우는 것도 있다 하더라고요. 안 맞아서.
효율이가 여기 가서 딱 놔두고 오는 것까지.
준비하는 게 되게 쉽게 쉽게.
이건 뺐다 꼈다 하는 거야, 그것도? 밥 먹을 때는.
엉덩이 마음에 들었어?
근데 이거 찍으면 안 돼. 사진 찍으면 안 되는 거예요? 오늘은 사진 촬영이 안 돼. 아, 근데 뭐 한 번씩 찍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게 집 가서 사진 보고 다시 고를까 봐. 그래서 올리시면 안 돼.
아, 그런 거는 아니야.
하는 거예요, 진짜. 파워 유튜버지. 파워 유튜버 양털이님.
파워 유튜버. 아, 유튜브에?
근데 양털이, 야, 양털이 엄청 핫해. 너네 너무 근황이 없네. <laughs> 너네 둘 너무 오랜만 아니야?
나도 보고 싶어.
아, 힙토리잖아.
말해봐.
예비 사장 힙토리.
힙토리 말해봐.
근데 예비 사장 아니잖아.
어.
그냥 사장이잖아. <laughs>
사장님이잖아.
못 내려놓고 있잖아.
야, 신호세 연락 왔어. 신호세 연락 왔어.
뭐라고?
오랜만이네. 나 뭐 그냥 그냥 그럭저럭 잘 지내지.
빨리, 야, 너 백칠십, 야, 너
야, 너, 야.
야, 너의 친구 솔직히 알았어?
바로, 바로 본론으로 나. 양털, 빨리 사진 보내.
야, 네가.
어.
야, 인스타에서 그냥 인스타 인스타.
<laughs> 바로 요청할 것 같단 말이야.
야, 뭘로 캡처해? 예쁜 거.
후보, 후보 보여줘봐, 후보.
너네가 골라줘봐.
그러니까 후보, 후보.
아, 그냥 너네가 골라줘.
나, 나 인스타 안 몰라.
아, 너 거 봐봐.